시시때때로 발생하는 기업 이슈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기업 경영 이슈 해결을 위한 주주 관계 관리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CRM 마케팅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습니다. 이 고객들이 우리 회사의 제품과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구매하도록 고객과의 관계를 관리하는 걸 말하죠. 일반 소비자가 신규 고객이 되고 또 충성 고객이 됐다가 결국 이탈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고객의 변화에 잘 대응하지 못하면 고객은 언젠가는 기업을 떠나기 때문에 이 고객 관계 관리는 매우 중요한 마케팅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주주 관계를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기업이 제품 판매나 매출 극대화를 위해 열심히 고객을 유치하고 관리하는 것처럼 기업의 경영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주주를 유치하고 관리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회사의 주식 가치는 누가 결정할까요? 그리고 유상증자에는 누가 참여하고 주주총회에서의 의결권은 누가 행사하나요? 맞습니다. 기업의 모든 경영 이슈는 바로 주주와 연결돼 있고 주주들이 우리 회사 주식을 매수하느냐 마느냐, 주총안건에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는 결국 기업이 주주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주주 관계 관리의 핵심은 바로 소통이고 아이알고비즈는 기업과 주주가 더 쉽고 더 편하게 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이알고비즈의 주주관계관리 서비스는 다양한 금융 플랫폼에 연결된 모든 주주 채널과 IR룸이라는 주주 소통 공간에서 영상을 비롯한 주주 마케팅 컨텐츠를 활용해 주주를 모집하고 또 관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증권사, 포털, 금융 스타트업, 유튜브, 페이스북, 텔레그램, 그리고 톰슨 로이터 등 주주들이 가장 많이 보고 있는 우리 회사 종목창에 신규 주주를 확보하는 마케팅을 진행해 보세요. 이런 채널에서 기존 주주를 관리하는 활동도 물론 가능합니다. 실적이나 뉴스, 그리고 여러 가지 경영 소식들을 기업이 직접 클릭 한 번으로 모든 주주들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 주주들을 주주 소통 공간인 IR 룸으로 초대하세요. 주주들과 지속적이고도 직접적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합니다. 회사는 주주와의 소통을 위한 토픽을 제공하고 주주는 각 토픽에 의견을 제시하기도 하고 다른 주주의 의견에 공감하기도 합니다. 주주의 질문에 직접 답변할 수 있는 Q&A 토픽도 운영해보세요. 주주들은 IR 담당자의 답변에 매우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공식적인 답변은 주주들의 불안감과 의문을 해소시켜주기 때문이죠. 당연히 골치 아픈 전화는 줄어들겠죠? 지금까지 매 분기 오프라인으로만 진행해오던 실적 발표 IR을 이제 주주를 대상으로 더 쉽고 더 편하게 온라인으로 진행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주주들이 궁금해하는 사항에 대해 실시간으로 질문하고 답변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회사 주주들을 위해 IR 영상을 제공해보세요. 회사의 다양한 정보와 경영진의 메시지를 회사 소개 영상, 인터뷰 영상으로 제공하면 더 많은 주주들의 이해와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주주관리는 고객관리와 똑같이 경영 이슈에 대해 사실을 전달해주고 주주의 이해를 돕고 소통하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식가치 저평가가 고민이라면 주주들과 고민을 함께 나누고 자금 조달이 필요하면 주주의 협조를 구하세요. 또한 지속적인 주주관리가 주주총회에서 찬성표를 받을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아이알고비즈는 이렇게 주주에 대한 마케팅 활동이 가능한 온라인 주주 관계 관리 서비스입니다. 신규 주주를 확보하고 경영 이슈를 공유하고 소통을 통해 주주들을 관리해보세요. 올해 여러분 회사의 IR 목표를 우리 회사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우호주주를 5,000명 모아서 관리하는 것으로 정해보면 어떨까요? 아이알고비즈가 함께하겠습니다.